언제나 평온한 다메킹덤.
흑당맛 쿠키야.
뭐야.
아,
아니 다카 어르신.
나를 불렀나?
네. 아니 흑당 누나 지금 사진 찍어달라고 저러고 있구만. 왜 애써 못 본 척하세요?
네가 나라면.
귀여워서라도 찍어줬죠.
아,
어래? 내가 찍어줄까?
실수.
그래.
하지만 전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날이 참 좋지요.
아니 진짜 너무하네 저 어르신. 나였으면 귀여워서라도.
아.
안녕하십니까. 오이스터맛 쿠키님께서 보내셔서 왔습니다.
오사모님께서요? 아하, 내일 칠리맛 쿠키 판결하는데 꼭 참석했으면 좋겠다고요? 참석한다고 전해줄래요?
알겠습니다. 그럼 이만 소식을 전했으니 돌아가 보겠습니다.
네네, 고마워요. 어떤 판결이 나오려나? 설마 사형은 아니겠지?
쿠키런 킹덤.